아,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감시친구 TV의 감시친구입니다. 아, 오늘은 느지막이 거제에서 10시 반에 직기를 해갖고 11시 배를 타고, 예, 거제도, 거제 남부 쪽에 있는 용초도 바로 오른쪽 밑으로, 예, 대덕도라는 섬에 저도 오늘 처음 낚시를 왔는데, 아, 여뜬거리입니다. 여뜬거리. 여뜬거리고 지금 오늘 12물인데, 12물인데 오늘 만조 시간이 12시 거의 뭐 12시 20분인가 30분인가 뭐 이쯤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이 12시 다 됐을 건데 거의 이제 만조 시간이 다 됐기 때문에 여뜬거리지만 그렇게 이제 위험하진 않겠네요. 바로 본섬에서 불과 한 10m 정도 떨어진 여뜬거리. 예, 저쪽 반대편에 보이시죠? 저쪽에 저하고 같이 타고 온 배에 다른 손님 내리셨는데 저쪽에 보이시죠? 여뜬거리. 저기도 여뜬거리입니다. 여기도 여뜬거리고. 아, 마리수로 도전을 맨날 해가지고 실패를 했는데 오늘은 한번 성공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뜰채 조립했고요. 낚싯대도 지금 조립을 해야 되고, 미끼하고, 예, 밑밥 이런 것들도 지금 이제 배합을 해야 되기 때문에 빨리 서둘러서, 예, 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입질 왔습니다. 입질 왔습니다. 여러분 왔습니다. 아, 여러분 왔습니다. 벵에 왔습니다. 벵에. 야, 이거 살짝 올라왔습니다. 아따, 뭐가 하나 물었습니다. 아싸, 뭐고. 제가 벵에돔으로 나도 그렇게 이것도 가져가는 거, 이것도 물에 푹 담가가지고, 보이시죠? 물에 푹 담가서, 물기만 조금 이렇게 살짝 짜주고, 그냥 뭐 대충 뭐 비비주면 됩니다. 숙성이고 나발이고 뭐. <laughs> 저는 뭐 그런 게 없으면 숙성이고 나발이고 그냥 합니다. 뭐, 씨, 뭐 고기가 뭐 숙성했다고 먹고 뭐 안 했다고 안 먹나? 뭐 있으면 뭐 다 먹게 돼 있는 거지 뭐. 예. 뭐 그만큼 공을 들였다는 건데. 입질 왔습니다. 여러분 왔습니다. 아, 여러분 왔습니다. 벵에 왔습니다. 벵에. 야, 이거 벵에돔이지. 오케이. 아, 씨알은 크진 않네요. 씨알이 좀 작은데. 아, 여러분 왔습니다. 벵에 한 마리 왔습니다. 씨알이 작아요. 크진 않아요.
에이, 뭐야? 이런 씨발. 망상 아이가, 이거. 상사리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러분, 상사리가, 와, 너무 작습니다. 야, 상사리가 이게 뭐고?
에이, 이 뭐고?
와, 여러분 보이시죠? 상사리. 야,
너그 아버지 뭐하시노?
야, 딱 20cm, 딱 20cm네요. 예, 딱 20cm 상사리 한 마리. 상사리, 새끼. 살려주겠습니다. 잘 가거라. 뭐, 살아있네. 찌를 왼쪽 편으로 캐스팅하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살, 갯바위 쪽으로 살 흘러 들어왔다가 다시 바깥쪽으로 살 이렇게 빠져나가는, 예, 살 흘러나가는 그런 조류가 약간 형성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그러면 빵가루 미끼를 상사리가 먹었다는 거는 뱅에가 더 좋아하는 거 아이가, 이게 빵가루. 잘 받아 먹어봐라. 현재 찌매듭의 수심은 한 10m 정도 있는데 조금 올릴게요. 이게 너무 수심이 깊으니까 수심이 9m가 안 되나? 자, 살짝 찌가 살짝 잠기는데 바닥에 닿인가? 아, 살짝 내려갑니다. 아, 이거 입질인지 모르겠는데. 아, 입질입니다. 입질. 어우, 뭐지? 어우, 뱅에는 아닌 것 같은데. 아, 이 뭐 상사리 뭐 새끼 이런 놈들이 이래 많노. 조금 전에 살려준 놈 아이가? 아이씨. 아, 고만고만한 씨알 이런 것들도 올라오면 오늘 피곤한데 살려주겠습니다. 자, 잘 가거라. 저, 뺑에다 왔어, 여러분 왔습니다. 아, 드디어 한 마리 왔다. 아, 이건 뺑에지. 새끼 별로 안 크다. 이거 뭐 상사리가 자꾸 올라오네. 아, 미치겠네. 아, 20cm 밖에 안 되는 자꾸 이런 것들만 계속 지금 연달아 올라오고. 벵에돔은 없네요. 벵에돔은 없어. 아, 상사리는 올라오는데 뱅에가 없는 모양입니다. 이것도 상사리 아이가. 아, 씨발, 나른다 날라. 바글바글 하나 뭐고 이거. 너무하네. 자, 찌가 살짝 지금 깔아앉습니다. 살짝 깔아앉습니다. 제발 벵에돔 올라온다. 아, 또 상사리 올라오면 안 되는데. 이거 와, 저거네 진짜. 요만한 놈들이 계속 입질을 하는구나.
또 상사리다. 아, 벵에는 없네. 벵에는 없어. 아, 상사리 저기 씨알이 한 30만 넘어가도 그럭저럭. 이것도 가져가는 거, 이것도 또 이것도 상사리. 이것도 또 상사리인가 봐. 상사리 같네요. 와, 여러분 오늘 8마리째. 야, 또 입질 없는데 또 상사리가. 아이씨, <laughs> 진짜. 사람 벵에돔이 없네. 전부 이 상사리 이거, 아, 새끼들만. 아이씨. 벵에돔 잡을 게라고 미끼하고 밑밥 한 25,000원치 샀는데 저는 2,000원짜리 김밥 이거 한 개 달라고 먹고 있습니다. 근데 고기보다 못하네. 고기보다 못해. 아, 딱 고기 안 되네요. 상사리 20cm 되는 그런 새끼들만 바글바글하고 오늘 그거 한 9마리 잡았습니다. 또 상사리다, 또 상사리. 아, 10마리. 아까 전에 9m부터 해가지고 8m, 7m, 6m, 5m, 4m까지 올라갔거든요. 전혀 뺑에 입질은 없고, 오늘 저는 상사리, 예, 상사리, 저는 새끼 20, 한 1, 2cm 되는 것들, 그런 저런 것만 오늘 10마리 잡았습니다. 한 40분 정도만 열심히 집중해갖고 해보고, 6시에 장비들 정리하고 이제 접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또 낚시가 참 어려워. 오, 아, 반대편에, 오, 제대로 된 거 한 마리 왔네. 반대편에, 아, 여러분 저 보이시죠? 반대편에. 조금 씨알 괜찮은 게 한 마리 왔는 모양입니다. 씨알 괜찮은 게 한 마리 왔는 겁니다. 예? 아, 뺑에 왔네, 예. 왔다, 축하합니다. 축하해. 30 넘어가겠네, 30예. 30 넘어가겠네. 예, 한 30 정도 되겠네, 예. 씨알 좋네, 예. 와, 어렵게 진짜 오늘 벵에돔 처음 봤다, 한 마리. 와, 참. 사장님 수심 몇 메다 주셨는데요? 수심 몇 메다 주신대, 수심.
4m. 4m는 나도 아까 전에 해봤는데. 그러면은 자, 마지막 시간이 얼마 없으니까 일단은 수심을 저 사장님 말대로 낮춥시다. 아, 한 마리 없다. 발밑에 있습니다. 아, 여러분 드디어 한 마리 왔습니다. 벵에돔. 아, 아니네. 상사리다. 뭐고? 아, 상사리. 우와, 찡하네. <laughs> 아씨, 벵에돔인 줄 알았더만. 아이고, 12마리. 아, 입질이 감사하네. 자, 마지막 랜딩이 될 것 같습니다. 상사리인 것 같아요, 상사리. 13마리로 마무리입니다. 아이고, 여러분, 이제 장비 챙기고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또 이렇게 깡입니다. 상사리 12마리, 새끼 상사리 12마리, 21, 2cm 12마리 잡고, 오늘 이렇게 또 마무리 해야 될 것 같네요. 벵에돔은 들어오지를 않은 것 같아요. 벵에돔이 없습니다. 없어. 아, 아무리 열심히 수심층 바꿔가면서 다 해도 안 되네요. 낚시가 쉽지가 않네요. 아, 상사리만 막 오늘 계속 빵가루에 상사리만 물어가지고, 아, 씨알이 조금 크면 손맛이라도 좀 제대로 좀 보고 갈 건데, 전부 다 21, 2cm, 뭐 제일 큰 게 23cm 정도밖에 안 돼가지고 손맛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도 모르겠고, 아, 오늘은 뭐 이렇게 또 마치고 다음에 또 다른 포인트에서 아, 좀 고기 좀 잡는, 좀 고기 좀 제대로 잡는 그런 동영상을 좀 만들도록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아, 쉽지가 않네요. 예, 여러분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이제 밑밥통 싣고, 예, 오늘 뭐 고기 한 마리도 없습니다. 다 방생해 가지고 상사리 12, 3마리 정도 잡았는데 다 방생해 줬습니다. 쓰레기 저렇게 모아 가지고 쓰레기 봉투에 담았고, 아, 지금 이제 밑밥통하고 바산하고 이렇게 씻어 가지고, 예, 거꾸로 지금 말리고 있는 중입니다. 예, 짐은 배가 오기 전에 정리를 다 해놨고요. 예, 주변에, 예, 갯바위. 제가 내린 자리가 여기 지금 여덩어리입니다. 여덩어리. 여덩어리고, 이게 지금 저쪽도 살짝 본섬하고는 떨어졌는데, 여기 본섬은 이게 지금 저쪽 거 보이시죠? 예, 요 대덕도라는, 예, 포인트인데, 저도 뭐 처음 내려봤습니다. 처음. 아따, 바다는 항상 경치가 좋죠. 자, 이렇게 돌아서.
저 건너편에 오늘 제 같은 배 타고 오신 분 저 건너편에 기다리고 계시네요. 준비 다 하시고. 야, 경치는 정말 바다의 경치는 항상 좋죠. 이제 해가 살 지려고 하기 때문에 야, 멀겋게 이제 노을이 살 지는 모습이.